한 명의 과학자가 실험실을 청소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수억 명의 생명을 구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 주인공이 바로 알렉산더 플레밍, 인류 최초의 항생제 페니실린을 발견한 사람이었습니다. 일막 우연한 발견. 1928년 런던 세인트 메리 병원. 플레밍은 늘 정리정돈과는 거리가 먼 과학자였습니다. 어느 날 실험실을 잠시 비운 사이 세균 배양 접시에 푸른 곰팡이가 자라난 것을 발견하죠. 놀랍게도 곰팡이가 핀 곳 주변의 세균들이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곰팡이에서 나온 물질이 세균을 죽였다고 추측했어요. 그 물질의 이름이 바로 페니실린입니다. 이막 실험과 증명. 플레밍은 곰팡이의 정체가 페니실리움 노타툼임을 밝혔습니다. 그 물질은 사람에게는 해가 없지만 세균에게는 치명적이었죠. 그는 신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물질은 감염의 시대를 끝낼 수 있다. 하지만 문제는 너무 불안정해서 대량 생산이 불가능했다는 겁니다. 3막 이어진 도전. 시간이 흘러 1940년대 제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하워드 플로리와 에른스트 체인이 플레밍의 연구를 이어받았죠. 그들은 페니실린을 정제하고 안정화시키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드디어 1942년 중상병을 치료한 첫 임상 성공이 이루어졌습니다. 그해 이후 수천 명의 병사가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왔습니다. 사막 세상을 바꾸다 40만 500. 페니실린은 전쟁 중 수많은 생명을 구하며 기적의 약이라 불렸습니다. 플레밍, 플로리, 체인은 1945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함께 수상했죠. 우연에서 시작된 한순간의 관찰이 인류를 세균 감염의 공포에서 구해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렉산더 플레밍. 청소를 미뤘던 그날이 인류를 구한 날이 되었습니다.